내 힘으로 하려 하면 다 힘들다. 내 힘으로 하려 하면 다 힘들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보는 시각은 믿음의 관점에서 본다 그랬죠. 모든 내용들이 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기 위한 내용이다. 그러면 믿음 어떻게 해야 굳건해지느냐? 오늘 두 가지 내용으로 살피겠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아야 믿음이 생기는 거고요. 또 하나는 기쁨으로 살아야 됩니다. 압도적인 기쁨으로 사는 게 믿음이, 믿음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두 가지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믿음의 반대가 뭐냐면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가지고 있으면 절대 믿음이 자라지 못하고 믿음이 들어오면은 두려움이 다 사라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이 사마리아 지역, 뭐 맨날 들어서 아시죠? 이게 무시당하는 지역이고 멸시당하는 지역이고 그 언터처블, 이렇게 접촉 싫어하는 사람들입니다. 그죠? 이게 접촉. 그래서 뭐 삥 돌아갔다 그러잖아요. 요단강 건너가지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접촉 자체를 싫어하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차별당하는 사람들이죠. 그 사마리아 사람 중에서도 이 수가성 여인, 사마리아 여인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서도 더 무시당하고 무시당하는 사람 중에서 더 멸시당하고 어, 접촉을 멀리하는 사람 중에서 더 접촉을 멀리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육 시라 그랬으니까 육도하면 지금 우리 시간이잖아요. 난 열두 시에 뭐 물 뜨러 갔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시당하는 지역에서 가장 무시당하는 사람이에요. 그 왜 그랬을까요? 두려워서. 상처가 두려워서. 이 지역 자체가 상처 지역이거든요. 상처 지역에 가장 큰 상처가 있는 사람, 그럼 이해가 되죠. 가장 큰 상처의 사람, 그게 사마리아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여튼 뭐 예수님이 대화 나눕니다. 물 좀 달라 이래가지고 뭐 좋은 관계를 맺은 거예요. 좋은 대화 나눴습니다. 여기까지 생략을 하고 이제 오늘 읽었던 본문부터 보면은 갑자기 예수님께서 앞뒤 정황에 맞지 않게 남편 데려오라 그러잖아요. 십육 절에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그랬더니 여자가 이제 당황해가지고 이제 자기 일신상의 내용들을 설명을 하죠. 남편 다섯 명이 있었고 또 지금 있는 것도 내 남편이 아니다 그러니까 여섯 번째 남자하고 살고 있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걸 들춰내는 이유가 뭐죠? 남편이 없다 그러니까 이걸 다 폭로해 버리잖아요. 상처를 건드는 것입니다. 그 왜 건드렸죠? 어, 상처에다가 소금 뿌리려고. 뭐 예수님 그런 거 아니라는 거 아시겠죠? 우리에게도 믿음이 자라는 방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깊은 상처가 있으면 우리는 그걸 안 드러내거든요. 그 드러내기 쉽지 않죠. 왜 그러냐면 아프기 때문에 그 드러내지 않으려고 합니다. 근데 뒤에 보면 이 사마리아 여인이 전도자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명 잘 이루고 잘 쓰임 받는 종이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잘 쓰임 받는 충성스러운 종에게 왜 상처를 드러내게 만들었을까? 만약에 이때 예수님께서 이 남편 문제를 다루지 않았다 그러면은 이후에 하나님 앞에 잘 쓰임 받아도 항상 마음 한켠에 두려움이 있을 거라고요. 예수님이 내가 누군지 몰라서 친절을 베푼 거야.
예수님이 내가 누군지를 모르니까 나를 인정한 거야. 예수님이 내가 누군지를 모르니까 저렇게 일을 맡기는 거지. 만약에 내 과거를 알았다 그러면 기절초풍할 거야. 그죠? 그리고 어, 나를 버릴지도 몰라 라고 하는 두려움들이 있었을 거라고요. 예수님 만나면요, 예수님은 그런 두려움 남겨두지 않아요. 그냥 다 털고 가게 만들어요. 다 털고. 그래서 여러분들 깊은 기도가 필요한 이유가 뭐냐면 어느 순간인가 우리도 사마리아 여인 다루듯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철야기도 막 이렇게 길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갑자기 막 통곡이 나오고 그럴 때가 있어요. 그 자기가 깊이 숨겨놨던 것이 어느 순간 탁 터져 나오고 이렇게 깨지는 순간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다 쏟아붓는 거예요, 주님 앞에. 여러분 회개라 그러는데 회개도요, 이렇게 이성에서 나오는 회개가 있어요. 머릿속에 있는 것들. 이게 이제 의식의 세계인데, 근데 깊은 회개는 무의식의 세계에서 나오는 회개가 있어요. 그때는 주로 이게 방언으로 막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철저히 회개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무의식의 세계를 다루는 게 두 가지라 그랬죠. 방언이 있고 또 하나가 행동. 행동하면은 무의식의 세계가 변해요. 그러니까 다 방언 기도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기도하거나 방언 기도를 하거나 행동을 하면 의식의 세계뿐만 아니라 무의식의 세계를 완전히 뒤집어 놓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병행되면 너무 좋겠죠. 근데 여기서 예수님이 이 여인의 무의식의 세계, 깊이 있는 부분들을 다뤄서 두려움 없게 만들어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다 폭로해 버리니까 이제 두려움이 없죠. 그리고도 예수님이 신뢰하지 않습니까? 나 다 안다. 그죠? 네가 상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를 용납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러니까 뭐 두려울 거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당하게 나아가는 거죠. 그러므로 마귀가 우리에게 쓰는 방식은 뭐냐면요, 잠깐 숨기게 만드는 거예요. 숨기게 만드는 거예요. 왜 세상이 우리를 정죄하니까 야, 얘기해봤자 다 죽어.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꾸만 숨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두려움이 나를 압도하고요. 두려움이 있으니까 항상 좀 이상해요. 그죠? 하나님 믿는데도 불구하고 뭐 하나님 버리면 어떡해요? 이러다 지옥 가는 거 아니에요? 뭐 어, 하나님이 나를 안 도와주면 어떡해요? 나는 뭐 버림받은 사람 아니에요? 뭐 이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하실까요? 자꾸만 그런 얘기 하는 이유가 뭐냐면 털고 가지 않은 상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 그럴 때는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주님께 깊이 들어가면 반드시 하나님이 만져주십니다. 다 깨트린다는 거예요. 우리 찬양도 하잖아요. 내 모습 이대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나를 인도해 주신다고. 사실 이게 사마리아 여인의 고백하고 뭐 거의 같은 거 아닙니까? 자꾸 피하려 하지 마십시오. 자꾸 숨기려 하지 말고 은폐할 곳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회피하려는 성격들이 있죠. 그러니까 그 집안이 좀 그 뭐 좀 명문 집안 같이 된 집은 약점을 폭로하면 안 되잖아요. 이런 것들 특별히 목회자들은 더 심한 것 같아요. 목회자들이 약점 드러나면은 그 사역 자체가 그 근간이 흔들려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맨날 숨기고 숨기고 있다가 이게 깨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것 이게 기도 중에 터트려 주게 만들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 쏟아붓게 만들고, 그러면 두려움에서 벗어나요. 참 묘해요. 두려우면 능력이 다 사라져 버려요. 근데 두려움 없게 만드는 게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마귀는요, 일부러 그런 거 안 건드려요. 그 언제 건드냐 하면은 가장 중요할 때 그거를 탁 건든다고. 바둑도 둬보셨어요? 바둑 둘 때 패라는 게 있죠. 패싸움 벌인다는 거. 상대가 그걸 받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결정적인 약점 같은 걸 일부러 놔둔다고. 그래서 패감이 많으면은 막, 막판에 유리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마귀는요, 일부러 패감을 놔둬. 미, 회심의 미소를 지으면서 까불지 마 임마. 언제든지 내가 건들 수 있어. 패감을 막 놔둬요. 근데 예수님께서는요, 우리 인생의 패감을 그냥 원초적으로 없애버리죠. 그냥 패감을 다 없애버린다니까요. 패감이 두려움이거든요. 두려워할 수 있는 요소를 하나씩 하나씩 다 없애버린다고. 그래서 강하고 담대한 종으로 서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이라는 건 부딪히는 거예요. 지금도요, 여러분들 어떤 공동생활 잘 못해가지고 약점 드러날까 봐 선교 못 가시는 분도 있어요. 왜냐하면 어떤 분은 잘 때 잠꼬대를 많이 한대. 그래서 못 가는 분이 있어요. 잠꼬대 할 때 거의 스토리같이 얘기하는 분이 있어요. 어, 그럴 때 그냥 잠꼬대 말고 그냥 얘기해버리면 되는 거죠. 어떤 분은 수술을 못 받아요. 수술하고 난 다음에 깨어날 때 뭐 마취하고 깨어날 때 뭐 헛소리 한다며? 뭐 그런 것 때문에 못 하고. 그러니까 얼마나 힘든 거야. 자기를 노출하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눌려있고 눌려있고 눌려있는 거죠. 자기 이렇게 부끄러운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어느 순간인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실 때도 있어요. 사실 별것도 아닌데 제삼자가 볼 때 뭐 연예인도 아니고 뭐 그 사람 과거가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거든요. 본인에게만 중요한 거지. 그래서 그냥 털고 가버리면 아주 가볍게 갈 수 있는 건데 마귀는 두려움 가운데 빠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능력 주시고 사랑 주시고 절제하는 마음 주신 거죠. 이게 믿음이에요, 믿음. 한 가지 이야기를 하나 드릴게요. 쿠퍼 여인이라고, 그 쿠퍼 부인이라고 여자분입니다. 이제 신혼이에요. 신혼 때부터 얘기해요. 거기 보니까 뭐 내용을 보면 이 년이라고 돼 있다고요. 근데 이 여자분이, 여자분 같은 그런 분이 있어요. 항상 거절감에 이렇게 고통스러워하는 분이 있어요. 거절감. 그러니까 자기 남편 사랑하니까 결혼해서 항상 이게 뭐 얼마나 그 달콤한 신혼이겠습니까? 근데 항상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 연애 때보다 나를 덜 사랑한다.
여자분들이 그걸 애교로 생각하는데 애교 아니에요. 그거 질리는 거지, 그죠? 어, 뭐 옛날엔 그랬는데 왜 지금은 그렇게 안 해줘? 뭐 그러니까 결혼하고 난 다음에 사랑이 식었다고 잠깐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잠시만 내 옆에 없어도 나랑 있어야지만 행복해야 되는 거고, 아니, 사랑하더라도 옆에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친구 만나러 가도 막 이게 상실감이 있는 거예요. 옛날에 내 옆에만 있으려고 그랬는데 이제 친구도 만나러 가려고 그런다고. 그래서 나를 그 사랑이 식은 거라고. 그러니까 그냥 남편한테 매달려가지고 모든 행동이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니까 불안하고 스트레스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친구 만나러 가도 그럴 정도니 뭐 젊은 여자 만나면은 뭐 더 큰 난리가 되겠죠. 그 불안한 거예요. 불안, 두려움이거든요, 여자 마음속에. 그래서 이게 관계가 잠깐만 냉랭해지니까 이걸 풀자고 이제 주말 여행을 떠났대, 부부가. 주말 여행을 떠났는데 잘 하자고. 그러니까 여자분도 잘하겠다고 마음 먹고 얼마나 마음이 이게 뜨거운 마음으로 잘 풀자고 간 거겠어요. 근데 이제 호텔 딱 프론트에 딱 갔는데 이 남편이 어떤 젊은 아가씨하고 대화를 나누더라는 거예요. 폭발한 거예요. 그죠? 폭발해가지고 여자한테 삿대질하고, 그 직원이었는데, 그리고 남자한테 뭐 폭언하고 난장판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 주말 여행이 다 망친 거죠. 계획이 다 망친 거죠. 그죠? 그래서 혼자 이제 밖에 나가서 어 뭐 호텔 밖에 나가서 혼자 몇 시간씩 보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대화 중에 이제 풀게 됐는데 어떤 분 만나가지고 이제 조언 듣고 이제 풀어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 쿠퍼 부인의 이제 문제가 뭐였냐면은 불안한 거예요. 자기가 남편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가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대로 안 되면은 다 폭발해 버리는 건데, 그 조언하시는 분의 얘기를 듣고 가서 사과하라고, 내용도 모르면서 화부터 내면 어떡하냐고. 그래서 프론트에 있는 그 젊은 여자분한테 가가지고 사과했답니다. 아까 폭언해서 미안하다고. 어, 우리 남편하고 얘기하는 게 보는 순간에 너무 분노해가지고 폭발했다고. 그때 그 여자, 젊은 여자분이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 안내 보시는 분이. 남편이 저한테 와서 얘기한 게 뭐였냐면 아내와 멋진 저녁 식사를 하고 싶어서 그러는데 이 근처에 가장 그 로맨틱한 식당이 어디 있냐고 그거 묻는 거였다고. 그러니까 그 젊은 여자한테 뭐 이렇게 껄떡대는 게 아니고 그 아내를 위해서 식당 알아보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여자분도 황당했겠죠. 그 얘기를 듣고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사과하고 남편에게 돌아왔습니다. 남편에게도 사과하면서 아까 그 여자분한테 어, 잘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남편도 이제 화가 좀 풀리고 이제 그러지 말자고 이렇게 회복이 된 겁니다. 근데 이런 일이 이제 이게 한 번뿐이 아닐 거 아니에요. 이게 여러 번 반복이 됐으니까 이제 주말 여행까지 간 거 아니겠습니까? 다 뿌리가 있거든요.
우리 인생 가운데 과거에 상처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과거를 보면 이게 있는 거예요. 이분이 상처가 뭐냐면 아버지가 바람둥이였어요. 아버지가 이 여자 저 여자. 그러니까 남자에 대한 믿음이 없는 거예요. 아버지 때문에. 남자들은 다 저런 나쁜 놈들이다 이런 마음이 있고, 거기다가 아버지가 엄마와 자기를 버렸어요. 그러니까 누구에게도 표현을 안 했는데 마음 가운데 남자에 대한 불안감이 있는 거예요. 표현을 안 해요. 건들진 않았지만 이게 불안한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도 아버지 상이 잠깐 오버랩 되는 거예요. 제가 바람 필지도 모른다. 버릴지도 모른다. 그게 그 자기를 사로잡지요. 그리고 또 하나가 중요한 게 뭐냐 하면은 과거는 과거와 미래는 똑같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므로 똑같은 일이 또 벌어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사마리아 여인의 모습 아니었겠어요? 남편 다섯 명이라는 게 뭐예요? 첫 번째 결혼했을 때 뭐 이런 문제가 있어서 이혼했겠죠. 두 번째 만났더니 과거와 그 다음이 똑같이 반복이 되는 거야. 세 번째 또 과거와 미래가 또 똑같이 반복이 되는 거야. 그래서 다섯 명이에요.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그리고 지금 여섯 번째 살고 있는 남편에 대해서도 항상 이런 게 있었겠죠. 쿠퍼 부인 같이. 과거는 반복되는 거야. 그렇지 않아요. 우리에겐 바꿀 힘이 있어요. 상처가 힘을 발휘하는 건 뭐냐면 그 상처가 상처를 내가 인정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반복될 거야 라고 하는 거. 언제 인정하나요? 두려울 때 인정, 인정하는 거예요. 나는 맨날 그래 이런 사람이 있죠. 나는 그런 일만 벌어져. 나쁜 일이 벌어지면 나한테 다 벌어질 거야. 나를 만나는 남자들은 다 나를 버릴 거야. 이 반복되니까 그게, 그게 그의 믿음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쌍한 여인이 되는 거죠. 그 뿌리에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신뢰하지 못하는 마음. 신뢰하지 못하면요, 사랑이 안 돼요. 잘 보면 사랑에서 맨날 실패하는 사람도 있죠. 사랑 실패하는 이유가 뭐냐면 상대방이 나를 사랑 안 해줘서 사랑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절대로 아닙니다. 내 문제에 내 문제. 내가 신뢰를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신뢰를 못하는 사람은 꼭 그런다고. 믿을 만한 짓을 해야지 믿지 이런다고요. 자기가 믿지 못하는 인격이 된 거예요. 이거는 정말 하나님 앞에 처절하게 싸워야 될 문제예요. 그런 분들 철야기도 나오십시오. 나를 변화시켜달라고. 나를 변화, 내가 변화돼야 돼요. 내가 신뢰 못하면 절대 사랑 못해요. 그래서 사랑 자체가 불가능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안절부절하는 거죠. 항상 스트레스 쌓이고 두려움 가운데 있고, 그런 분들이 되게 뭐 정신적인 질환도 앓고 그래요. 신뢰의 문제거든요. 믿지 못하는 거예요. 믿지 못하면 지옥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게 의심으로 다가오고, 의심은 의심이 우리에게 주는 게 뭐예요? 두려움이죠.
두려움이라고요. 그 부모 없는 아이들은 두려움 있잖아요. 내가 잘해야만 된다. 그 고아 같은 마음이죠. 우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않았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자녀가 갖고 있는 마음이 뭐예요? 평온함이죠. 두려움 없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거를 치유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믿음을 굳건하게 갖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뭐냐 하면 이렇게 은폐된 거, 숨기려고 하는 거, 그게 있으면 언제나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게 마귀가 쓰는 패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들고 나가서 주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면 다 이렇게 터트려 주셔요. 주님께 아뢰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를 인정한다. 그게 힘이에요. 저는 지금 목회자로서 지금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성도들 이렇게 일하다가 막 아무것도 아닌 거에 넘어지고 깨지고, 그게 이제 상처들이거든요. 상처가 너무 큰 힘을 발휘해요. 상처를 내가 인정하니까 힘이 되는 겁니다. 그 아무것도 아니야. 그죠? 그리스도가 나를 구속하셨어. 그것이 나에게 더 이상 힘을 발휘하지 못해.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용하실 거고, 과거와 미래는 같지 않아. 바꿀 힘이 예수님께 있어. 바꿀 힘이 예수님께 있어. 그래서 이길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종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사라져야 믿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두려움 가지고는 절대로 굳건한 믿음을 살 수 없다라는 거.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길 바라고, 반복되는 일들에 대해서 인정하지 마십시오. 끊어버리라고요. 나는 다시는 그런 반복 안 해. 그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길 수 있어. 바꿀 수 있어. 변화될 수 있어. 그럴 때 이 사마리아 여인의 이 반복되는 좌절들이 극복됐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믿음의 극복이 있게 될 줄로 확신합니다. 일어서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믿음은 뭐냐 하면 압도적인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 이게 긍정적인 거죠. 두려움을 없애야 되는 것도 믿음이지만 또 압도적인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게 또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대화 나누고 난 다음에 여인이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에 어, 이십오 절을 보니까 이십구 절이죠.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여기 잘 보세요. 원래 이 여인이 부끄러움이잖아 이게. 자기가 다섯 명의 남편이 있었고 지금 여섯 번째 사는 남편은 남편이 아니고 뭐 이런 게 부끄러워가지고 열두 시에 그 우물가도 못 갔던 여인 아니에요. 근데 지금 뭐라 그래? 내가 행한 모든 일, 남편 여섯 명 얻고 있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를 내게 말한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부끄러움을 막 얘기해요. 어떻게 된 거죠? 기쁨이 크면요, 수치를 압도해요.
그러니까 이건 적극적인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기쁨이 너무너무 크면 부끄러움이 없어져 버려요. 부끄러움을 이기게 된다고. 그래서 예수님 만나야 돼요. 예수님 만나서 그 신뢰하게 되면요. 참 이상해요. 그 분명히 사람들이 어떻게 저 사람은 진짜 멘탈이 강해 맨날 이런다고. 멘탈이 강한 게 아니라 믿음이 강한 거예요. 뭐 주변에서 뭐라 그래도 똥 깨는 지어도 경부선을 간다 그러고 가요. 그게 원래 멘탈이 강한 게 아니라 믿음이 강해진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예수님이 나를 믿어주고 신뢰하는 것 때문에 이제는 수치 이런 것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라고. 그래서 강하고 담대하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마인드 컨트롤이 아니에요. 예수님 만나야 강하고 담대한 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극복하십시오. 그죠? 압도적인 기쁨. 그러니까 기쁨으로 일하잖아요. 기쁨으로 일하면은 뭐 지치지 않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왔어요. 제자들이 왔는데 그 예수님이 이제 식사 준비 뭐 먹을 거 사러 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드십시오 그랬더니 어 몇 절이죠? 삼십일 절 랍비여 잡수소서 그랬더니 니네가 모르는 양식이 있다 뭐 이런 거죠. 그랬더니 누가 뭐 갖다 줬는가 봐. 뭐 하여튼 이런, 하여튼 제자들은 이래서 재밌어요. 이렇게 헛소리들 해가지고 재밌, 재밌는데 하여튼 내용은 이거예요. 예수님이 마지막 삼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하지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이 결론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니네가 모르는 양식이 있다는 거죠. 먹을 양식이 있다. 그죠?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다. 삼십이 절. 그게 뭐예요? 안 먹어도 배부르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기쁜 거예요. 이 여자가 막 기뻐하는 모습을 통해서 나도 안 먹어도 배부르다. 너무 기쁘다. 그래서 예수님도 기쁨으로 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인도 기쁨, 예수님도 기쁨. 이게 믿음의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다 기뻐하는 거예요. 기뻐하는 거. 그러니까 기쁨으로 일하면요 힘들지가 않아요. 어려움이 없다고요. 수월하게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할 때 뭐가 이렇게 힘들잖아요. 힘들면은 두 가지로 점검해 봐야 돼요. 하나님의 능력을 더 구해야 되는 방법이 있고, 둘째, 뭔가 잘못된 거예요. 그 잘못된 거예요. 이렇게 힘들면은 그 억지로 잠깐만 하는 거 아니에요. 그 빨리 점검을 해봐야 돼요. 아, 내가 위로부터 능력을 안 받았느냐? 아니면 뭐가 잘못다. 이 인본주의로 나가면 교회는 힘들어져요. 이, 이게 안 돼. 굴러가지가 않아. 이렇게 은혜 받고 그 힘으로 굴러가야 돼요. 그러니까 힘들면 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점점 점점 우리 교회 선교 안 힘들죠. 예배 안 힘들죠. 철야기도 뭐 네 시간 스트레이트로 기도해도 안 힘들죠라고 말할게. 안 힘들 거예요. 예. 절대 안 힘들어져요. 그게 계속 힘들면 못해요. 힘들면 어떻게 그걸 해. 안 힘들어져요. 안 힘들어진다는 건 뭐예요? 위로부터 능력을 받던지 아니면 뭐가 힘든 거냐면 약간 인간적인 모습이 나오니까 뭐 뻐길라 그러고 뭐 무슨 목적이 보이면 그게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는 거예요. 죄악적인 요소들을 제거하면 안 힘들어져요.
그래서 하나님이 디자인한 것만 가지고 하면 절대로 신앙생활은 안 힘들어요. 왜 힘드냐? 이거예요. 우리가 특별히 여기 사마리아 여인 전도하는데 전도 되게 쉽게 하는 것 같이 보이죠. 자기 아픔을 얘기하는 것도 쉽게 얘기하고 전도도 쉽게 하고. 이유가 뭐죠? 압도적인 기쁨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주신 기쁨이에요. 이 기쁨이라면 안 힘들어요. 전도가 힘든 이유가 뭡니까? 내 힘으로 하려니까 힘든 거예요. 내가 전도하려고 그러고 내가 뭘 하려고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성패가, 성공과 실패가 내게 달렸다고 생각하니까 힘든 거예요. 내가 한다고 생각하니까 필요 이상으로 긴장하는 거예요. 가끔마다 이렇게 뭐 우리 교회는 대표 기도가 없는데 대표 기도 이렇게 시키잖아요. 그러면 뭐 밤도 못, 못 자고 그냥 일주일을 그냥 수척해가지고 한 삼, 사 킬로그램 빠져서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뭐냐 하면 이런 거예요. 내 기도로 다 죽여주겠어 이런 거예요. 그죠? 아니, 설교로도 못 죽이는데 기도를 어떻게 죽여? 그죠? 그러니까 이 엄청난 설, 기, 기도를 통해 가지고 다 기 다 죽여놓고 이런. 그래서 지가 먼저 죽어요. 그러니까 안 된다고. 설교도 마찬가지예요. 오래간만에 설교 이렇게 뭐 전도사 때 이렇게 하려 그러면 아유 저 담임 목사 봐라 저걸 설교라고 하냐. 내가 가면 다 죽인다. 그 지가 가서 죽고 가요. 내 힘으로 한다 그러면 되는 일이 없고요. 정말 정말 힘든 거라고요. 그런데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 그러면 쉬워요. 그래서 힘 빼는 데 시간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까 읽었잖아요. 삼십팔 절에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우리 노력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미 다 이루신 걸 가가지고 그냥 쉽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목입니다. 내가 하려고 하면 다 힘들어요. 그래서 에고이스트들이 사는 게 힘든 거야. 다 내가 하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예배도 힘들고 새벽기도도 힘들고, 그러니까 내가 내가 내가. 그러니까 맨날 지치는 거예요. 번아웃 되고 뭐 미치겠다 그러고 뭐 물건 집어 던지고 뭐 스트레스 때문에 못 살겠다 그러고. 그 사람들 보면은 스트레스가 외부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지가 못 돼 먹은 거야. 자, 자기 자아가 죽지 않은 거예요. 내가 하는 거 아니거든요. 내가 하는 것은 다 힘들어요. 뭐든지. 돈 버는 거, 내가 돈 벌려면 돈 버는 것도 힘들고요. 내가 목회하려고 그러면 목회도 힘들고요. 내가 관계를 맺으려고 그러면 관계도 너무 힘든 거, 다 피곤한 거예요. 내 힘이 아니면 다 쉬워요. 하나님께 맡기면 다 쉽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증거하는 것도 비유를 이렇게 돼. 씨 뿌리는 거. 씨 뿌릴 때 뭐 힘 주면 뿌리나? 막 이렇게 해서 막 힘을 줘가지고 팍팍 이렇게 뿌리나? 그냥 대충 뿌려도 씨 자체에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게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말씀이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씨 자체에 생명이 있고요. 뿌리는 사람보다도 밭에, 밭 자체의 상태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얘기하잖아요. 길가에 떨어진 거하고 옥토에 떨어진 거하고 다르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뭐하러 힘쓰고 애쓰고 난리를 쳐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하고 선교할 때 그냥 뿌리는 거예요. 힘, 힘주지 말고 그냥 하라는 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막 뿌리는 거야. 막 뿌리지 않는 게 문제죠. 뿌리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가 잘 자라고 안 자라는 것은 아, 주님께서 옥토에 가서 뿌리라 그러면 잘 자랄 거고 박토에 가서 뿌리라 그러면 좀 덜 자랄 거고 그런 건데 그걸 왜 우리가 연연해? 우리 순종하면 되는 것이. 그죠? 그리고 또 주님께서 필요하다 그러면 가가지고 길가 바깥 이게, 이게 기경하라 그러죠. 뒤집으라. 그럼 그때 씨 뿌리지 말고 뒤집는 것부터 해야지. 주님이 주인 되셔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이 내용 붙들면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 맡기고 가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쓰임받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시간을 많이 갖지만 고백을 하는데 세상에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나요? 제가 원고가 오늘 세 장이에요. 두 장밖에 없어. 어떻게 가운데 게 없어질 수 있어? 이건 기적 아니에요? 어떻게 가운데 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조금 전에 기도했어요. 주님, 이 가운데 부분은 주님의 성령께서 즉석에서 이루실 말씀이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가운데 부분이 쿠퍼 부인 이야기예요. 나도 이 내용이 뭘 했는지 잊어버렸어. 저는 이, 이런 것이 그 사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주님께서 이렇게 쿠퍼 여인 얘기를 하고 싶으셨는 것 같아요. 그죠? 어, 그래서 갑자기 나 어떻게 이렇게 사라지는 경우가 있나? 근데 지금 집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려고 그래요. 어떻게 가운데 게 없죠? 어, 이럴 수가 없잖아요. 프린터에서 일, 이 번 나오고 삼 번이 안 나와야 되는데 이 진짜 묘한 일이에요. 저는 오늘 기적을 맛봤습니다. 그죠? 우리 인생 가운데도 이거예요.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힘들어지지만 맡기면은 생각보다 그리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오늘 두 가지입니다. 믿음은 두려움 없이 사는 게 믿음이고요. 압도적인 기쁨으로 사는 게 믿음이에요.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다 힘들어요. 다. 그러니까 힘든 거는 잘못 살고 있는 겁니다. 힘들, 힘들게 살아가는 분들은 일단 회개하셔야 돼요. 자아 때문에 그래요. 두려움 없이 기쁨으로 주의 일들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내 모습 이대로 찬양하겠습니다.